일 대일 초 래더 십오 연승 끊어줄 놈 와봐라. 아, 뭐 이래놓고 뭐 십오 승 뭐 일, 이 패 뭐 이러겠지. 어, 뭐야? 어? 야, 이십 승 삼 패? 이렇게 래더 전적 좋으신 분이 공방에는 어인일로. 야, 잠깐만. 주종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항상 샵 코북남님 애드벌룬 열세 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 아, 본인 입으로 아, 수준급이라고 한 걸 처음 봐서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야, 앞마당까지 먹고 있다. 야. 야, 야, 잠깐만, 잘 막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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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야. 어, 야, 중저값 하는데, 확실히? 어, 야, 훈수까지도? 어, 야, 좀 하는데? 움직임이? 내 맘임. 어, 야, 잠깐, 야, 진짜 근데 좀 다르다, 느낌이 좀. 아, 잠깐만, 아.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유리한데? <laughs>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흐름은 너가 못 읽는 거고. 이 마당은 조상님이 지켜주고?
카사르 템플라, 카사르 템플라.
<laughs> 그러니까 왜 까불어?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이 딱 너네. 그러니까 청년 사람을 봐가면서 건드려야지.
동이 임마 그냥 기라면 기고, 어 나가라면 나가야 되고 그게 네 운명이야 임마. 이래도? 아비터까지 가버리자. 어? 난 또 똥폼인 똥폼이랑 허세 다 잡길래 <laughs> 해봐. 어차피 토스나 저그나 다 거기서 거기일 텐데 고해? <laughs> 정신 나갈 소리 하고 있네. 이 친구의 전적 한번 조회해보니까 점수 이천사백이었습니다. 이천사백이면 한 타고리급 정도 되는 식인데 누구 마음대로 네가 전북 일장이야. 너 내가 어디 사는 줄 알고. 잠깐만, 전라북도 여러분들 그 뭐 있죠 마을이? 나 무주 산다. 야, 무주라고 일단 해야겠다. 내가 일 등이니까 앞으로 어디 가서 일 등 사칭하고 다니지 마라. 뽑으면 질러 오던가, 어? 어, 맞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막았어. 자, 근데 앞마당 지금 안 올라가는 거 봐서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리버까지도 연타로 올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다시 만들어. 어, 해. 너 이제 죽을 목숨이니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하고 해. 어. 조그만한 놈이요. 날 건드려? 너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가 내 앞에서 개념을 논해? 네가 내 앞에서 개념을 논해?
미네랄이
아, 거참. 한 일 대일인데 졸라게 유난 떨고 허풍 떠네 아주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는 이제 오늘 살아서 돌아가긴 글렀어. 전판에 했던 행세나 전전판에 나한테 쳐맞았던 거나.
개꿀 기부 고맙고
에드벌룬 스물두 개 감사합니다. 홍구 새해 복 많이 받아.
또 고맙고. 귀여워. 상당히 귀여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일 단계 통과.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너처럼? <laughs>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자, 또 잡아, 여기서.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 또 probe. 감사. <laughs> 자, 다 잡아. 어, 그냥 퉁퉁이로 밀고 들어가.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바다네, 바다야, 어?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심하게 팼나, 형이? 어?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섯 시는 다섯 시는 누가 막아줘 임마. 자, 여기서 또 그냥 넥서스 점사해버려. 어? 어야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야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와, 나 갈 뻔했네 진짜. 야, 다행히 팩토리는 진짜 다 살렸다. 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괜찮지?
아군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야, 이 자식 캐리어까지 갈라 그래?
알겠습니다.
너도 역으로 당해봐. 어? <laughs> 갑자기 주댕이 없어졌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수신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 시는 누가 지켜주나? 다섯 시는 띵동 누가 지킬까요?
있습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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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꼬리 잡아, 꼬리 잡아.
<laughs> 속상해. 어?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하나 더, 하나 더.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laughs> 나가 임마. 자, 오 초 줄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아. <laughs> 어. 재미도 없는데 적으로 환기나 시켜야겠다. 져서 자존심 어지간히 상하나봐. 래더 한다고 으스대던 애들 특징이 고스란히 너한테 나타나 있다. 그거 딱 넌데? 니 토스 지금 매우 애매해. 저글링으로 또 다 잡아버려. 너 솔직히 말해. 자, 자존심 상하는 말 또 바로바로 해줘야겠다. 너 아이디 얼마 주고 샀어? <laughs> 스타 아이디도 현금 거래 하는 놈이 있네. 아, <laughs> 아 이거 먹어. 어, 저번에 또 들어가. 어, 마나 없지? 어, 마나 없으면 지켜야겠지? 일곱 시 아무것도 없지롱. <laughs> 근데 니 포지는 부셔지지롱. <laughs> 일로 와보라고. 어. <laughs> 잡숴 먹어버려. 잡숴 먹어버려. 또 잡을까 말까 또 스톰 뿌려버려. 또 여기 또 스톰 이쪽으로 또 뿌려버려. 스톰 뿌려버려. 안 뿌려? 안 뿌리면 또 다크아칸 그냥 잡아버려. 점사로 다크아칸 <laughs> 잡아버려.
나 참 불쌍해서 못 패겠네. 어? 자, 퀸으로 또 잡아버려. <laughs> 퀸 또 간다. 퀸 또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보세요. 찰칵. <laughs> 오기 또 부담스럽지. 이거나 또 먹어 임마. 어? 오지 말란 말이야. <laughs> 이천사백. 공방에서 잠들다. <laughs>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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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인스네어 맞으려고. 어? 이거나 먹어. 그러면 네 아홉 시 가져갈 거야. 일곱 시 가져가는 대신 나도 아홉 시 가져가겠다. <laughs> 뭘 아까부터 자꾸 후회를 하고 있어. 어? 그렇게 후회할 거면 임마 애초에 잃지 말았어야지. 까꿍. 자, 수비하러 오지 마. 수비하러 오지 마, 임마. 오지 마, 임마. 어. 우다다다다다다. Probe 우다다다다다다. 나 참 살다 살다 래더 이천, 이천사백 점 이십 승 삼 패짜리가 올저글링에 끝나버리네. 어? 아유, 아유. 맞겠어요. 맞겠어요. 한 마리 더 죽으세요. 어? 더 죽으세요. 어. 자, 저글링 갈게. 끝! 났는데? <laughs> 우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 나 키보드 손 뗄게 지금부터. <laughs> 별거 없네. 래더 이천사백 교육하기 참 쉽죠? <laughs>